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안녕, 난 보니 의사. 오늘은 어떤 환자들이 날 찾아올까?
와, 솜사탕이다. 달콤해.
네, 아야, 아야, 포실. 너무 아프다, 포실. 첫 번째 환자분 들어오세요. 어? 포실핑, 어디가 아파서 오셨어요? 보니 의사, 이가 너무 아파요. <laughs> 이가 아파서 왔다고요? 그럼 이 보니 의사가 진료부터 해볼게요. 짜잔! 아, 해보세요. 아, 안 아픈 거예요. 오, 치아에 충치가 가득해요. 충치 치료를 해드릴게요. 다 됐습니다. 앞으로는 솜사탕을 조금만 드셔야 돼요. 하지만 이 포실핑은 솜사탕을 줄일 수 없다, 포실. 그럼 아! 짜잔! 제가 준비한 선물이에요. 이 칫솔로 앞으로는 열심히 양치하는 거예요. 알겠죠? 약속! 점핑 좋았어! 점핑! 으악! 자, 다음 환자분 들어오세요. 어? 말랑핑, 어디가 아파서 왔어요? 젤리 위를 뛰어다니다가 다쳤다, 말랑. 네? 아, 뛰어다니다가 다리를 다쳤다고요? 그럼 엑스레이를 먼저 찍어볼게요. 자, 그럼 찍겠습니다. 말랑핑, 뼈가 다 부러졌어요. 아무래도 붕대 치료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감습니다. 다 됐습니다. 와, 이게 뭐예요? 나는 딱딱한 게 싫다, 말랑. 말랑핑 왜 울어요? 아, 어떡하지? 아! 이 젤리로 붕대를 다시 감아드릴게요. 짜잔, 다 됐습니다. 정말 마음에 든다, 말랑. 고맙다, 보니 의사. 마음에 든다니 정말 다행이에요. 조심히 가요, 말랑핑. 역시 아이스크림이 최고야. <laughs> 근데 왜 이렇게 춥지, 샤샤? 아, 샤샤, 너무 춥다, 샤샤. 다음 환자분 들어오세요. 어? 샤샤핑! 아치! 깜짝이야! 무슨 일로 온 거예요? 아치! 아, 너무 춥다, 보니. 자, 체온 재겠습니다. 39도예요. 제가 열이 빨리 내릴 수 있도록 약을 지어드릴게요. 자, 먼저 열이 내릴 수 있는 약을 넣어주고 그 다음 기침을 멈추는 약도 넣어줄게요. 잘 섞어주고 그럼 약 짜잔! 샤샤핑을 위한 약 완성! 자, 여기요. 바로 먹어야겠다, 샤샤.
암냠냠냠냠냠냠냠냠. 이제 괜찮아지겠지? 아치! 아, 이게 뭐냐, 샤샤. 기침이 안 멈추네. 어떡하죠, 샤샤. 아! 짜잔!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이 붕어빵 모자를 선물해줄게요. 자, 따뜻하다, 샤샤. 이제부터는 아이스크림을 많이 먹으면 안 돼요. 알았죠, 샤샤핑? 네. 그럼 조심히 가요, 샤샤핑. 안녕. 배고픈데 빵이나 먹어볼까? 어? 뭐야? 빵에 구멍이 뚫렸잖아. 어, 또나핑! 무슨 일이에요? 핸드폰을 하는데 갑자기 눈앞이 뿌옇다, 또나. 아, 그럼 먼저 시력 검사부터 해볼게요. 짜잔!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보, 오, 입, 프, 다. 제가 안경을 추천해드릴게요. 먼저 짜잔! 자, 여기요. 이건 너무 똥냄새 나요, 또나. 그럼 다른 안경을 추천해드릴게요. 오, 짜잔! 이건 분명 마음에 드실 거예요. 자, 우와, 이건 기침이 계속 나와서 안 되겠다, 또나. 아, 알러지도 있으시구나. 잠시만요. 오, 짜잔! 이건 분명 괜찮을 거예요. 자, 뭐야? 나는 도너츠지 햄버거가 아니다, 또나. 그럴 줄 알고 제가 준비했어요. 짜잔! 이건 분명히 마음에 드실 거예요. 여기요. <laughs> 너무 마음에 든다, 또나. <laughs> 고맙다, 보니사. 안녕. 잘 가요, 또나핑. 오, 이제 손님이 없으니까 과자 좀 먹어볼까? <laughs> 어? 뭐야? 이게 왜 샌드가 됐지? 그럼 다른 거 이거 먹어봐야지. 어? 뭐야? 이것도 샌드가 됐잖아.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아, 보니사, 보니사, 보니사! 어? 아, 샌드핑, 여긴 무슨 일이에요? 아, 배가 너무 아파서 왔다, 샌드. 배가 왜 아프지? 혹시 뭘 먹었어요? 샌드 쿠키를 먹었을 뿐인데 배가 너무 아파요. 오, 제가 배를 안 아프게 해주는 약을 지어줄게요. 짜잔! 약 완성! 이제 약을 담아줄게요. 샌드핑을 위한 약 완성! 자, 여기요. 약은 너무 써서 싫다, 샌드. 다른 걸 줘. 병원에서 약이 싫다고 하시면 안 되는데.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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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짜자잔! 샌드핑만을 위한 약을 만들어줄게요. 이제 좀 괜찮은 것 같다, 샌드.
근데 아직은 조금 아픈 것 같은데. 보니 의사, 좀 더 많은 약쿠키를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 샌드. 그래요? 잠시만요. 짜잔, 제가 더 많이 만들어 왔어요. 이제 하나도 안 아픈 것 같아, 샌드. <laughs> 이제 안 아프다니 정말 다행이에요, 샌드핑. 조심히 가요. 안녕.